어떻게 빼냐 이거를?
와, 일단 좀 봐, 보고 해. 하나도 안 멋있네요.
하나도 안 멋있어. 그냥 편집하면 돼. 안녕하세요, 데저트이글입니다. 오늘은 배틀그라운드용 칠 점 일 채널 헤드셋 두 종류를 한번 개봉해보고 사용해보고 무엇이 더 좋았고 저한테 어떤 게 더 맞는지 결론까지 내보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흔히들 우리가 쓰는 이어폰, 어, 스테레오 사운드로 나오는 이제 헤드폰이나 이어폰은 이 채널입니다. 왼쪽, 오른쪽, left, right. 자, 근데 우리 돌비 서라운드나 우리 영화관 가보면은 웅장한 사운드로 소리의 어떤 전후, 좌우, 방향 이런 것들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을 경험하신 적이 있죠. 자, 여기에 있는 제품들은 게이밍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그런 제품이니까 그런 점에, 어, 초점을 맞춰서 제가 한번 이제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품을, 어, 우리 지원해주신, 아, 디씨 리 형님, 그리고 이제 우리 타건샵, 네, 어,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그 전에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우리 아수스의 이제 조나, 이건 사운드 카드입니다. 여러분들 칠 점 일 채널 사운드 카드가 대부분 없을 겁니다. 기본적인, 어, 그런 컴퓨터의 내장 사운드 카드를 사용하실 텐데, 그러니까 고가의 메인보드를 갖고 계신 분은 뭐 오 점 일, 칠 점 일 채널을 지원하지만 대부분은 일반적인 메인보드, 예, 중저가형 보드에서는 그런 게 지원이 안 되죠. 그래서 외장으로 쓸 수 있는 사운드 카드입니다. 자, 사운드 카드 아수스의 조나 유 세븐 엠케이 투라는 제품이고요. 어, 제 방송 송출용 컴퓨터에는, 어, 고가의 사운드 카드가 껴져 있지만 게임용 컴퓨터에는 그냥 내장 사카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십시오. 이게, 어, 이 그 칠 점 일 사운드 카드 가격은 약 십삼만 원, 십이만 원 정도 합니다. 유에스비 사운드 카드고, 네. 여기다가 이제 헤드폰과 마이크를 끼고 그냥 사운드 카드인데 바깥에다가, 컴퓨터에는 안 끼고 바깥에다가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예, 외장 사카는 보시면 이렇게 front, rear, side, center, 일단 다섯 개를 꼽고 유에스비까지 하면 우퍼까지 돼서 칠 점 일 채널이 지원되는 겁니다. 그리고 전면에는 이제 헤드폰, 스피커, 네, 에스피, 에스피디아이에프 요거 이제 그 정렬이 돼서 작동되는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디오가 나오는 요쪽 부분, 여기 단자 부분은 이제 금도금이 돼 있어서 어떤 이제 뭐 노-, 노이즈나 손실에 있어서 방어를 해주는 그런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레이저의, 어, 티아맷이라는 제품입니다. True 칠 점 일 Surround Sound Gaming이라고 써있죠. WOW! WOW! 야, 레이저 티아맷 이렇게 있습니다. 네, 헤드폰이 일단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블들을 보면은, 자, 칠 점 일 채널 헤드셋들은 여러 가지의 단자를 꼽아야 돼요. 뭐 센터, 뭐 프론트, 뭐 리어, 그 다음에 좌, 우, 이걸 다 껴야 소리가 분리가 돼요. 그리고 뭐 동영상이라든지 게임의 원본 소스가 칠 점 일 채널을 또 지원해줘야 완벽하게 된다는 사실. 자, 박스 구성품 보니까 이제 스폰지로, 어, 이렇게 또 돼 있고, 아, 상당히 고급집니다. 네. 귀가 닿는 부분, 그리고 이제 헤어밴드, 머리 그 정수리가 닿는 부분. 네. 이런 근데 칠 점 일 채널이 그 이제 네이티브로 지원되는 헤드셋들은 사-, 다소 유닛 크기가 큽니다. 무게감은 좀 제법 나가는 편이고요. 어, 그리고 요거는 티아맷의 어떤 이제, 어, 컨트롤 박스라고 해야 되나? 자, 요거 보시면은, 네. 어, 메인 볼륨, 그 다음에 front, center, side, rear, 뭐, 서브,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패널이 있고, 이건 마이크 음소거고, 네, 그리고 이건 칠 점 일 채널 키고 끄는 버튼, 그리고 이쪽에, 어, 커넥터, 네, 사운드 커넥터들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되게 야무지게 선꼬임도 적고, 어, 피복이 벗겨지는 해짐이나 이런 어떤 오염, 그런 데에서 이제 방호력이 있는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헤드셋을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머리가 꽤 크신 편인데 착용감은 어떤가요?
아, 지금 착용감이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네, 일단 어, 완전 기뉴 특전대처럼 돼 있는데, 어, 어, 일단 헤드셋은 착용감도 있지만 일단 절대적인 무게가 중요합니다. 이게 여기가 가죽이라서 기밀감이 되게 괜찮고요. 지금 아예 지금 조절을 안 한 상태인데, 어, 센츄리온 같은 경우에는 좀 무게가 더 나갈 것 같아요. 여러분 게임하실 때 십 분 하고서 그냥 치우진 않죠. 장시간 사용했을 때 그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런 거는 지금 이 개봉기 영상에선 다 보여드릴 수가 없고, 자, 이제 그리고 이제 끝판왕 궁금하실 겁니다. 도대체 이 센츄리온, 자, 감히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어, 어때요? 리퍼블릭, 리퍼블릭. 네. 게임의 공화국이라고 할 수 있죠. 야, 일단 도크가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네. Republic of Gaming의 어, 도크입니다. 네. 센터, 리어, 네, 사이드, 마이크, 네. 어, 요거를 이제 누르고서 조절을 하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칠 점 일, 네, 마이크, 스피커. 와, 그리고 이제 유에스비 in. 어, 와, 죽이네. 죽여. 이거는 좀 가볍고 귀에 땀이 좀 많이 차고, 어, 꿉꿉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어패드를 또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유에스비, 네, 연결선, 네. 와, 하이파이 이에스에스 헤드폰 증폭기도 있고, 개별 오디오 채널, 그리고 환경 잡음을 제거해주는 이제 기능도 있고, 어, 그리고 마이크가 휘어요, 이렇게.
네. 음,
이거, 이거는 이제 이렇게 끄면은 마이크 꺼질 거야, 아마.
음.
와, 고급진데? 어. 배틀그라운드 할 때 여러분, 총소리가 어디서 나는지 헷갈릴 때가 많아요. 이 제품은, 어, 전용 소프트웨어로 총소리가 나오는 방향까지, 발자국 소리까지 뭐 레이더로 나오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음. 자, 무게 차이.
신기하다.
정확히 저울로 재봐야 되는데 이거 제원 무게는 지금 밑에 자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음, 어, 그닥? 센츄리온이 훨씬 더 무거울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게 차이는 안 나요. 근데 이제 착용하고 이제, 어, 쓰고 벗을 때 이거는 훨씬 좀 레이저께 좀 더 편하고요. 네. 디자인 외관, 그리고 이제 칠 점 일에 대한 어떤 이제 유닛의 어떤 이제 크기 때문에 좀 약간은 좀 뭐 전용 거치대도 따로 있고, 뭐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센츄리온이 조금 더, 어, 낫지 않나 싶고요. 어, 물론 가성비적인 측면에서는 이놈이 더 좋을 것 같고. 자, 어, 우리 티아맷과 센츄리온 일단 개봉까지 해봤습니다. 일단 개봉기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이 정도 정보가 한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전용 드라이버 같은 것도 써보면서, 어, 어떤 점이 이 소리에 대한 어떤 주관적인 제 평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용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쏘러 가자. 어?
캐리어.
어때요?
어, 좋아. 어, 확실히 이게 어디서 나오고 이게 다 확확 들을 수가 있겠네.
어떤 게, 그지?
어. Too late. 아니, 이게 칠 점 일이 뭔가 했더니 아, 느껴지네요. 이게 막 사방에서 오는 듯한 느낌이 느껴졌어요.
배틀그라운드 때 써먹도록 합시다.
알겠습니다.
게이밍이라는 수식어를 붙이면은 값만 비싸진다고 하는 그런 편견들인데 진짜 이거는 아, 이게 귀는 귀는 내가 이쪽 방향으로 그냥 뚫려 있는 건데 소리가 되게 입체감 있게 막 이렇게 오는 거야, 느낌이.
어.
여기 안에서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가 있다는 듯이 이렇게 돌면서 소리가 들어와.
응. 응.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이게 진짜. 지금 얘는 게이밍 헤드셋으로 나온 거라 가격대는 딱 그 게이밍 헤드셋에 맞는 가격대인데, 나 같은 막기들한테는 진짜 이것만 있어도 그냥 집에서 딱 끼고 딱 엄마가 막 밥 먹으라 소리를 질러도 그냥 어그로 안 끌리고 이렇게 사, 세상과 단절되는 그런 느낌?
응.
정확하게 표현하면 와, 이거는 진짜 장비로 인해서 나의 그 배그의 생존력을 올려주는 그냥 개꿀템이네 이건 진짜.
네.
진짜 채, 채널별로 이게 소리가 확 틀리네.
어.
이거 진짜 배그하는 사람들 개필구다 진짜.